에이아이 반도체 주식은 천이백 퍼센트 폭등하며 수조 달러를 논하는데 정작 캐나다 국민들은 우편 파업 때문에 연말 택배를 못 받을까봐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이 극과 극의 현실, 어떻게 공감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캐나다 국민들이 지난 일주일 동안 구글 트렌드 경제 분야에서 가장 많이 검색한 인기 키워드 뉴스를 공감의 시각으로 분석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단연 에이아이 열풍입니다. 엔비디아 주가는 지난 오 년 동안 천이백 퍼센트 이상 급등하며 기술주 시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젠슨황 최고 경영자는 앞으로 오 년 동안 데이터 센터 인프라에 삼조에서 사조 달러가 지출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과열을 경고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유명 투자자 마이클 버리가 엔비디아 주식에 대규모 풋옵션을 매입했다는 소식은 이 거대한 에이아이 거품이 언제 터질지 모른다는 불안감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 역시 변동성이 큽니다. 비트코인 약세에도 불구하고 코인베이스는 인도 시장 진출 등 긍정적인 소식으로 반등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기술주 차익 실현 분위기 속에서 투자자들은 여전히 조심스러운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일상생활입니다. 연말을 앞두고 캐나다 우편 노조의 파업 가능성이 다시 커지면서 소상공인들의 생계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특히 농촌 지역은 민간 택배 이용이 어렵거나 비용 부담이 커서 필수 공공서비스의 불안정은 단순한 불편을 넘어 사회적 공감이 절실한 문제입니다. 소비 심리 위축도 심각합니다. 인플레이션으로 저소득층의 외식 빈도가 줄어들면서 외식산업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심지어 몬트리올에서는 약혼 다음 날 대형 숙박 플랫폼의 계약 파기로 인해 투숙객들이 갑작스럽게 호텔에서 퇴실 통보를 받는 황당한 서비스 실패 사례까지 발생했습니다. 또한 새로운 코스트코 비즈니스 센터 개장으로 밴쿠버 인근 다리 주변 교통이 극심한 정체를 겪는 등 첨단 경제 성장 뒤편에서 인프라와 서비스의 취약성이 국민들의 삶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캐나다는 국제적 공감 노력도 잊지 않았습니다. 국제금융공사와 유럽부흥개발은행이 우크라이나 재건기금에 총 오천만 달러를 투자한다는 소식은 캐나다 국민들이 국내 문제뿐 아니라 전쟁으로 고통받는 국가의 회복에도 깊은 관심을 보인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캐나다의 소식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거대한 기술 발전의 혜택이 일상의 안전과 공공서비스의 신뢰를 보장하지 못한다면 과연 그 성장이 모두에게 공평한 것일까요? 이 간극을 메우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함께 찾아야 할 공감의 시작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